안녕하세요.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식 현대 포터투 초장축 더블캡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천삼백 킬로미터, 오토미션 차량이고요. 주행, 아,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이천삼십만 원, 이 금액에서 할인이 된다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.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 출고 이천이십일 년식 오토미션, 주행거리는 약 천삼백칠십이 킬로미터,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따로 특이사항도 전혀 없네요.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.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 측면 사진, 전면 사진, 측면 사진, 측후면 사진, 후면 사진, 차바닥, 앞좌석, 뒷좌석, 핸들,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천삼백칠십오 킬로미터, 차선 이탈 경보 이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열선 핸들 기능, 열선 시트, 사이드미러 열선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. 오토미션, 블랙박스, 차선 이탈 경보. 블랙박스는 투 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. 차 너무 깨끗하죠. 타이어 상태도 거의 새거나 다름없고, 우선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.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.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식 현대 포터투 초장축 더블캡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천삼백 킬로미터, 오토미션, 판매 금액은 이천삼십만 원. 이천삼십만 원에 나와 있지만 거의 새 차나 다름없기 때문에 문제 생길 일도 전혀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할인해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